입으로 말해요, 그거를?
비욘세, 한국의 비욘세.
한국의 비욘세, 한국의 비욘세.
네, 화려한 무대와 가창력으로 연일 화제가 되고 있는 효린 씨.
비욘세라고.
너무 과찬이니까 네, 부담스러운 것도 있었고요.
부담스러웠구나. 네, 네. 좀 가장 최고의 멤버는 누구였습니까?
저 예성 오빠 무대.
창민 선배님.
아, 투에이엠의 창민 씨. 같은 소속사라서 그런 건 아니죠?
아, 같은 소속사 아니에요.
아, 소속사 아니에요. 아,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비슷해. 양요섭 씨.
이분은 같은 소속사군요.
아, 죄송합니다. 양요섭 씨 무대가 진짜 좋았던 것 같아요.
세 분 트로트도 잘하십니까?
한쪽으로 쏠리는 시선.
시선이요. 이거 좀 잡아주셔야 돼요. 이거 진짜 필요해.
왜, 왜, 내가 어떻게.
근데 왜냐면 이렇게 세 명이 앉아있잖아요. 딱 질문이 던져지잖아요. 화각 오빠가 재범 오빠 이렇게 쳐다보잖아요. 재범 오빠도 자연스럽게 저를 쳐다보잖아요.
오케이, 한번 해봅시다. 자, 좋습니다. 트로트도 잘하십니까?
아, 저희 힘이 나요. 안 그래도 원래 불후의 명곡 기존 멤버분이 계시니까.
아, 그렇죠.
든든하죠. 네.
오늘 보조 리포터로 제가 불렀거든요.
네. 어떠세요? 트로트 잘하시나요?
그 사람은 뭐.
네, 천하의 효린도 음이탈을 하는군요.
영동교가 침수됐나봐요. 제 점수는요? 구. 구 점. 몇 점 만점에?
십오.
십오 점 만점에 구 점. 세 팀이 동시에 일 위 후보예요. 난 양보할 수 있다. 손 들어보세요.
되게 잔인한 프로네요. 연예가.
난 양보할 수 있다. 손 들어보세요.
화각이 형 위해서 양보할 수
아, 그럼 저는 효린 씨한테 양보.
어.
그러면 가져가세요.
재범 씨는 허각 씨한테 양보하고 싶다고 그랬고, 허각 씨는 효린 씨한테 양보하고 싶다고 그랬고.
좀 받아야죠, 감독.
네, 효린 씨 선택이 아주 쿨해요.
힙합이랑 알앤비 음악을 제대로 하는 가수 되고 싶습니다.
노래 잘하는 가수 기억해 주시고.
우리나라를 좀 알리고 싶은 가수.
마지막으로 허각 씨가 소감을 남깁니다.
제가 모니터를 좀 많이 했는데요. 시청률이 위태위태합니다. 많이 많이들 지켜봐 주시고.
비지엠 깔아주세요, 슬픈 노래로.
네.
감수성.
그거 감수성, 감수성. 따따따 깔아주시고요. 많이 위태위태합니다. 여러분의 그
아주 솔직합니다.
똘망똘망한 그 눈동자가 저희를 살릴 수 있어요. 더 많이 사랑해 주시고 더 나은 무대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우리 바꾸면 안 돼요?
어,
네, 유쾌한 세 사람과의 데이트 무대에서 더 멋진 노래 들려주세요.
누구도 예측할 수 없는 연예계 아주 수상한 순위 지금 시작합니다. 대한민국의 위상을 드높이는 주인공 바로 이들이죠. 국위선양 애국자들, 우리는 이들을 아이돌이라고 부릅니다. 매혹적인 춤사위와 노래로 전 세계 여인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대단한 아이돌들.
우리 슈퍼님!
하지만 세계를 평정한 슈퍼 대스타도 사로잡지 못한 여심이 있으니 바로 대한민국의 아줌마들.
미치게.
이들의 몸부림치는 매력에도 끄떡없는 그녀들의 스타는 누굴까요? 대한민국 아줌마, 그녀들만의 아이돌 지금 밝힙니다. 칠 위로 가죠.
비열한 거리의 조인성.
대표 꽃미남 조인성 씨, 소감은 어떻습니까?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잘 하고 오겠습니다.
페라리 깎은 머리 봐도 너무나 멋있었던 남자 조인성, 입대를 배웅했던 이도, 제대를 맞이했던 이들도 바로 아줌마 팬! 조인성, 그만의 매력이 대체 뭐길래 열렬한 사랑을 받는 걸까요?
일단 외모가 얼굴은 조금, 조그만 데다가 좀 조각미남이잖아요.
아, 이러다가 이게 조인성이처럼 되면 어떡하려고 그래.
내가 실수한 것 같다.
유행 지난 은갈치 수트도 조각미남 조인성이 입으면 이렇게 빛이 나네요.
그래. 아무튼 마무리 잘해라.
확실히 비교가 되죠? 패션 테러리스트 정형돈의 평범한 모자도 이렇게 조인성이 살짝 얹으면 꽃미남 스타일! 정형돈 보고 있나? 정형돈은 몰라도 조인성만을 바라보는 인성바라기 여기 계십니다. 김수미 씨.
수미 아줌마, 우리 조인성 오빠한테 아직도 간장게장 담가주시나요?
음. 이미 방송을 통해 조인성 씨를 향한 애정을 드러냈죠?
누군데 우리 조인성 씨래? 인성 씨, 내가 이러는 거 싫어?
조인성 씨 받아주실 건가요?
제가 좋아하거든요.
축하드립니다. 김수미 씨. 육 위로 넘어가죠.
사랑을 부르는 남자 박시훈!
아줌마 가슴에 불을 지른 박시훈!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박시훈입니다. 반갑습니다.
공주의 남자에서 조선시대판 엄친아 도령으로 열연 중입니다. 아줌마들의 다크호스로 떠오른 이 남자의 매력 뭘까요? 아줌마들에게 직접 물어봅니다.
굉장히 좀 매력 덩어리라 그럴까? 네.
난 처음 듣는 얘긴데? 아니야.
그럼 여기서 들어보시죠.
그렇게 눈에 확 띄는 그런 매력이라 그게 좀 가려져 있어요.
끝나면 데리러 우리 헤어지자.
근데 요즘에 그 매력이 자꾸만 자꾸만 더 발산이 되는 것 같고.
너무 좋은데요?
그래요, 그래요. 더운 날 고된 촬영에 밥은 먹고 다니는지 팬들이 촬영장까지 방문하고 정성이 대단합니다.
신기해요. 어떻게 알고 오셨지?
보이지 않아도 아줌마 팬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당신의 섹시한 매력을 말이죠.
I love you. 아, 여기까지. <laughs> 나 못하겠다.
여기서 잠깐 의외의 순위. 꽃미남은 아니지만 차별화된 매력으로 아줌마들을 매료시키는 남자들이 있습니다.
처음에 깜짝 놀랐어요.
오 위입니다. <laughs> 혜성처럼 등장한 세 남자.
조금 민망하다 그럴까?
비록 비주얼은 충격적이지만 그들만의 치명적인 매력이 숨어있죠.
볼 때마다 이렇게 매력이 자꾸만 이렇게.
호감과 비호감을 아슬아슬하게 넘나드는 남자들의 매력.
얼마 전에 우리가 그
이 코너 이후 아줌마들로부터 아이돌 부럽지 않은 인기를 누립니다.
어머니들한테 인기 많아요.
아, 그래요? 예.
저희가 one and 와!
하지만 아쉽게 코너가 종료되면서 이제 이들을 볼 수 없습니다. 그래서 수상한 베스트에서 준비한 마지막 팬 서비스. 고맙습니다. 사 위로 넘어가죠.
아줌마계 뽀로로예요.
아이들에게 뽀로로가 있다면 아줌마에겐 이 남자가 있습니다. 아줌마들의 뽀통령 전현무. 주체할 수 없는 끼에 news를 제쳐두고 각종 예능을 종횡무진하는 전현무.
해봐요, 칠 단 해봐요, 칠 단.
계속된 꿈일 걸까?
되든 안 되든 보통령 전현무의 넘치는 자신감, 겁도 없이 아이돌 춤까지 손을 대면서 화제를 불러옵니다. 이런 거침없는 질주가 아줌마들을 사로잡는 걸까요?
어. 어느 순간 자기 입으로 그렇게 얘기해요. 어. 야, 내가 쇼프로는 아직 접수를 못했지만 어. 교양에서는 유재석이야.
생생정보통의 유재석이었죠.
정말 그렇게 생각하나요?
엄마들이 난리가 나요, 진짜.
아니, 근데
외모는? 딱 그거는 좀 솔직히 제 스타일은 아닌데 그거는.
아줌마들이 전현무를 좋아하는 단 하나의 이유 여기서 밝혀드립니다.
성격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전현무 씨는.
아, 저 소감도 없이 춤추고 끝난 건가?
아, 그럼
삼 위로 넘어갑니다. 일본 열도를 흔든 배용준. 여기 모인 모든 분들, 욘사마를 보러 온 일본 주부님들, 스케일이 다르죠? 응? 누구든지 쉽게 따라하고 싶게 만드는 멈출 수 없는 매력, 과연 뭘까요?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이렇게 좀 부티가 나면서
일본 아줌마들의 영원한 사랑 배용준. 누구도 따라갈 수 없는 백만 불짜리 미소가 일본 열도를 녹였군요. 일본을 세웠다면 배용준 씨가 일 등이었을 텐데.
어, 제 욕심이 컸었나 봅니다. 저희 가족들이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이 자리에 있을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너무 재밌게 봤어요.
네, 고마워요. 이 위로 넘어갑니다. 얼마나 좋았던지 현빈아리까지 시킨 이 남자. 하지만 지금은 머리를 짧게 깎고 국방의 의무를 하러 그녀들을 잠시 떠났습니다. 현빈을 떠나보낸 이날 아줌마 팬들의 가슴은 찢어집니다.
아, 힘들지만 괜찮습니다.
해병대 김태평에게 남기는 아줌마들의 메시지.
현빈 씨 훈련도 고됐지만 그 군생활 잘하고 건강하게 있다가 돌아왔으면 좋겠어요.
걱정 마세요. 현빈 씨가 잘하고 돌아옵니다. Let's 일 위! 바로 연예계 대표 엄친아 이승기! 보고만 있어도 빛이 난다는 이승기!
출연 장기 계약.
일박 이일의 고정 멤버가 되면서 아름다운 청년의 표본이 된 이승기! 그의 바른 매력이 아줌마들을 빠져들게 만들었죠.
보고 있으면 행복하고 그 일박 이일 보면서 이승기 씨만 바라보게 돼요.
부모의 눈엔 사랑하는 내 아이만 보이듯 아줌마들에겐 이렇게 보인답니다. 이게 바로 이승기 집중 효과란 거죠.